요즘 따라 입맛이 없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몸이 자꾸 무겁게 느껴지신다면 그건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피로는 계속 쌓이는데 딱히 아픈 곳은 없고 병원에 가도 큰 문제는 없다는데 여전히 기운이 없고 축 처지는 느낌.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싶은 분들, 특히 50대 이후라면 그건 몸이 보내는 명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예전과 다르게 필요한 걸 스스로 만들어내기 어렵고 음식으로 보충해줘야 겨우 유지할 수 있는 시기에 들어선 겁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이 한 가지 식재료 굴입니다. 바다에서 나는 대표적인 건강식, 바다의 우유라고도 불리는 굴은 지금처럼 기운 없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자연 보충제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들으시다가 이거 나한테 정말 필요한 내용인데? 싶으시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저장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건강 정보는 볼 때는 도움이 되지만 나중에 기억이 안 나서 못 찾아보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이 채널은 50대 이후 몸과 마음이 겪는 변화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회복해갈 수 있도록 매주 하나씩 실천할 수 있는 식재료와 생활 루틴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이라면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굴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굴은 조개류 중에서도 영양 밀도가 가장 높은 식재료 중 하나로 예로부터 자연산 보약이라 불렸습니다. 한국에서는 겨울철 생굴 무침이나 굴국밥으로 흔히 먹지만 서양에선 oyster라는 이름으로 전채 요리나 영양식의 대명사로도 자리 잡고 있죠. 그런데 굴이 특별한 이유는 단백질이나 미네랄 한두 가지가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복합 기능성 영양소가 고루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50대 이후 여성에게 필요한 아연, 철분, 비타민 B12, 타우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피로 회복은 물론 면역과 호르몬, 뼈 건강까지 두루 챙길 수 있습니다. 먼저 굴의 핵심 영양소부터 알아볼게요. 굴에는 아연이 풍부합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조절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요. 아연이 부족하면 감기에 자주 걸리고 상처 회복이 늦어지고 입맛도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50대 이후 여성은 갱년기 이후 아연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식사로 꾸준히 보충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은 철분입니다. 빈혈은 여성에게 평생 따라붙는 숙제지만 50대 이후에도 철분이 부족하면 쉽게 피곤하고 어지럽고 두통이 잦아져요. 굴 한 접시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의 50% 이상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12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 이 성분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 기분 조절에 관여하는 비타민입니다. 자꾸 깜빡깜빡하거나 예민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면 B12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타우린. 이건 피로 회복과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는 아미노산인데요. 굴은 자연 상태에서 타우린 함량이 아주 높은 식재료입니다. 피로하고 기운이 없는 분들에게 굴은 정말 꼭 챙겨야 할 영양 덩어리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굴은 왜 50대 이후 여성에게 더 좋을까요? 첫째는 면역력과 피로 회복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세포의 기능이 저하되는데 아연과 비타민 B12는 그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기에 자주 걸리고 몸살이 잦아지고 감염 후 회복도 늦어지죠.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에 굴을 꾸준히 먹으면 감기와 바이러스에 훨씬 강해집니다. 둘째는 호르몬 균형과 뼈 건강입니다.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낮아지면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는데 아연과 타우린은 뼈 세포의 활성화에 관여하고 칼슘 대사를 돕습니다. 굴은 칼슘 자체도 풍부하지만 흡수를 도와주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어서 뼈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피부와 혈관 건강입니다. 굴에는 셀레늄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미네랄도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피부 세포의 산화를 막고 탄력을 유지시켜줍니다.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주름이 깊어지는 시기에는 항산화 식품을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굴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과 타우린은 혈관벽의 탄력을 유지해줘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혈액순환 장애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손발이 차거나 자주 저리는 분들에게도 좋고 머리가 멍하거나 집중이 잘 안 되는 분들에게는 두뇌 혈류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굴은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생굴, 익힌 굴, 굴전, 굴밥, 굴국밥 등 다양한 조리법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신선하고 안전한 방식으로 먹는 것입니다. 생굴은 싱싱할 경우 비타민 손실이 없어서 좋지만 날 것을 꺼리는 분들은 살짝 데친 후 초고추장이나 유자청과 곁들여 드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혹은 굴무침처럼 미나리, 파채, 채소와 함께 버무려 드시면 소화도 편하고 영양 흡수도 잘 됩니다. 또 김치찌개에 넣어도 깊은 감칠맛이 나면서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된장국에 넣으면 장 건강에도 함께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자주 꾸준히 무겁지 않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다만 굴은 누구에게나 다 잘 맞는 식재료는 아닙니다. 체질적으로 찬 음식에 민감하신 분들, 특히 속이 자주 냉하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익힌 굴로 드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또한 날것 섭취 시 식중독 위험이 있으니 반드시 신선한 굴을 선택하고 손질할 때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깨끗이 씻어주세요. 한번 데친 후 냉동 보관하면 오래 두고 활용할 수 있고요. 너무 많이 먹기보다는 한 번에 46알 정도씩 일주일에 두세 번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굴은 바다에서 나는 작고 조용한 보약입니다. 돈 많이 들이지 않아도 조리법 복잡하지 않아도 이 한 가지 식재료만으로 몸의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자주 피로하고 감기 자주 걸리고 피부가 푸석해지고 뼈가 약해지는 걸 느끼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굴을 식단에 한번 넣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꾸준히 먹다 보면 분명히 몸이 반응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저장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식재료와 생활 정보를 꼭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